고독한 철민 씨. 박철민 씨는 70이 넘은 나이에도 사람들은 여전히 그를 아저씨라고 불렀어요. 열심히 산행도 하고 운동으로 체력을 키웠어요. 젊은 시절, 그는 손에 잡히는 모든 사업을 성공시켰습니다. 돈, 명예, 권력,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할 모든 걸 가졌죠. 하지만 저녁이 되면 커다란 아파트 거실은 쓸쓸했어요. 넓은 식탁 위에는 혼자 먹는 밥그릇 하나. 벽에 걸린 커다란 시계 초침 소리만이 그의 벗이 되어 주었어요. 젊을 땐 하루가 모자랐는데 지금은 하루가 너무 길구나. 박철민 씨는 소파에 기대어 한숨 섞인 혼잣말을 내뱉었습니다. 떠오르는 건 오래전 세상을 떠난 아내와의 기억뿐. 자녀들은 각자 가정을 꾸려 바쁘다는 이유로 자주 찾아오지도 않고 성공한 인생이었지만 그의 마음은 매일 텅 빈 집처럼 공허했어요. 어느 날 오랜 친구의 권유로 박철민 씨는 지역 문화센터 노래교실에 나가게 되었어요. 평생 돈 버는 일에만 몰두했던 그였지만 이제는 시간을 채우기 위해 뭔가 해야겠다 싶었죠. 노래교실 첫날, 낯선 사람들 사이에서 어색하게 앉아있던 그 앞에 환한 미소를 띤 여인이 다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노래반 반장 순이라고 합니다. 반장인 순희 씨는 60을 조금 넘은 듯한 나이였지만 맑은 눈빛과 따뜻한 미소가 주변을 밝히는 사람이었어요. 혹시 이 노래반 처음이세요? 네, 사실 이런 곳은 처음이라 좀 어색하네요. 저도 몇 달 전엔 그랬어요. 곧 익숙해지실 거예요. 그 순간 박철민 씨의 입가에 오랜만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 후로 두 사람은 노래 교실이 끝나면 몇몇 시니어분들과 함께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곤 했어요. 책 이야기, 음악 이야기, 여행 이야기까지. 박철민 씨는 느꼈습니다. 노래교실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집에서의 공허함이 사라지고 오랫동안 잊고 있던 가슴 뛰는 감정이 되살아난다는 것을, 공부하는 학창시절로 돌아온 것 같은 마음이라는 것을. 어떤 날은 노래교실이 끝나기도 전에 미리 약속을 잡고 흥분된 마음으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노래교실 반장인 순희 씨와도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주말이면 공원을 산책하고 작은 전시회에도 함께 갔어요. 순희 씨는 잔잔한 목소리로 꽃과 그림을 설명했고 박철민 씨는 그 옆에서 어린아이처럼 집중해서 듣곤 했어요. 어느 날 노래교실이 끝나고 카페에 앉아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데 저도 여기 나오니까 심심하지 않고 삶의 활력이 생겼어요. 라고 말하는 명희 씨. 박철민 선생님은 어떠세요? 저는 친구가 권해서 나오게 되었는데 제가 다시 사람답게 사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행복을 느꼈습니다. 노래반 친구들은 카페에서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 자신들의 이야기를 꺼냈는데 명자 씨의 결혼과 혼자 된 이야기, 순희 씨의 이야기도 시작되었어요. 젊은 시절 사랑 없는 결혼을 했고 남편에게 버림받으며 홀로 아이를 키워야 했다는 것. 그 과정에서 수많은 눈물과 상처가 있었다는 것. 다음은 박철민 씨 이야기. 저는 젊었을 때는 일을 하느냐고 여기저기 해야 할 일이 많아서 일을 쉬지를 않고 일만 쫓아다니다가 가족과 함께하지 못했어요. 성공만 쫓느라 가족을 외면했어요. 아내가 떠날 때조차 난 옆에 없었죠. 그 죄책감이 평생 저를 괴롭혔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의 상처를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진짜 눈물을 함께 흘렸어요. 그 순간 서로는 확신했어요. 그날 이후 사람들의 발걸음은 늘 함께였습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속삭였어요. 저 나이에 연애라니. 그래도 참 보기 좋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박철민 씨의 자녀들이 소식을 듣게 된 것이죠. 큰아들은 차갑게 말했어요. 아버지, 지금 장난하십니까? 저 여자가 왜 아버지한테 붙었겠어요? 재산 때문이죠. 둘째 딸도 분노했습니다. 엄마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창피하지도 않으세요? 그 말에 박철민 씨는 크게 상처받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한편 순희 씨 역시 주위의 시선에 시달렸어요. 이 나이에 남자 만나면 힘들어. 돈 보고 붙은 거 아냐? 심지어 오래된 친구마저 말했습니다. 순희야, 너 좋은 사람인 건 알지만 괜히 욕만 먹지 않겠니? 그날 밤 순희 씨는 혼자 울었습니다. 내가 잘못하는 걸까? 그분을 힘들게 하는 걸까? 둘은 잠시 거리를 두게 되었어요. 하지만 마음은 오히려 더 간절해. 그리고 처음으로 진짜 눈물을 함께 흘렸습니다. 그 순간 서로는 확신했습니다. 이 사람이라면 남은 생을 함께할 수 있겠구나. 황혼의 사랑. 그냥 결혼을 하겠다는 것이 아니야. 그냥 함께 하겠다는 거야. 친구처럼 연인처럼. 밥도 같이 먹고 운동도 같이 하고 여행도 같이 하고 하는 동반자. 시간이 흐르면서 자녀들도 조금씩 마음을 풀었어요. 아버지의 진심을 보고서야 알게 된 겁니다. 그건 재산이 아니라 진짜 사랑이라는 것을. 두 사람은 바닷가에 서 있었어요. 노을빛 바다 위 파도 소리만 가득한 곳에서 그들은 서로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순희 씨, 내 인생 마지막에 당신을 만나 다행입니다. 저도 박철민 씨를 만나 행복합니다. 당신 덕분에 내 황혼이 젊은 날보다 더 빛나요. 그리고 두 사람은 천천히 바닷가를 걸어갔습니다. 세월의 무게를 이긴 두 발걸음은 젊은이들보다 더 당당하고 아름다웠어요. 사랑에는 나이가 없었습니다.
황혼에 피어난 사랑은 오히려 더 깊고 강했어요. 우리는 종종 말합니다. 늦었다고, 끝났다고. 하지만 사랑 앞에서 그런 건 없었어요. 황혼의 로맨스는 젊은 날보다 더 뜨겁고 아름답게 빛나고 있었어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